민수기 16장 36절에서 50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명령하여 붙는 불 가운데에서 향로를 가져다가 그 불을 다른 곳에 쏟으라. 그 향로는 거룩함이니라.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앞에 드렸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싸는 철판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불탄 자들이 드렸던 놋 향로를 가져다가 쳐서 제단을 싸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심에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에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음이니라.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14,700명이었더라.
염병이 그침에 아론이 회막문 모세에게로 돌아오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모세는 애굽 공주의 양아들로 자랐지만 유모가 히브리인인 어머니였기 때문에 히브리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애굽의 문화권에 있었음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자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40세가 되던 해에 히브리인을 괴롭히는 애굽인을 쳐 죽였습니다. 이제는 민족을 위해 나설 때가 되었다고 나름대로 판단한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셨습니다. 모세는 스스로 준비되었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그때 그를 세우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40년간 광야에서 연단시키신 후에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40년간 기름기를 쭉 빼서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게 만드신 것이죠. 그런 후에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하나님은 노인이 된 모세와 아론을 지도자로 세우셔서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하셨는데 여러 사람들이 그 권위에 도전했습니다. 별 볼 일 없어 보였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은 고라 일당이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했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직후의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두 가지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한 고라 일당은 엄중한 심판을 받았습니다. 고라는 땅이 갈라져 그곳으로 떨어져 죽었고 그를 따른 250명의 지휘관들은 향로를 들고 있다가 불에 타 죽었습니다. 그들은 왜 아론의 자손만 분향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것이냐고 항의하면서 권위에 도전했다가 죽고 말았습니다. 이 심판 직후에 하나님은 불에 타 죽은 사람들이 들고 있던 향로를 모아 철판을 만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철판으로 제단을 쌓게 하셨습니다. 38절 하반절입니다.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반란을 일으켰다가 죽임을 당한 사람들의 향로를 없애지 않고 제단을 쌓는 철판으로 만들게 하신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백성들이 제사를 드릴 때마다 그 철판을 보고 반란 사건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아론의 자손들만 향로를 들고 당신께 나아갈 수 있도록 질서를 정하셨는데 이를 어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질서에 따라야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권위를 내세우면 안 됩니다. 모세와 아론 역시 스스로 지도자의 권위를 내세운 것이 아니죠. 철저히 하나님의 질서 아래에서 움직였습니다. 이 시대는 탈권위와 탈질서의 시대인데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와 권위만큼은 사수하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빨리 돌이킬수록 좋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했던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자 남아있는 백성들이 그 사건에 대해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41절입니다. 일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모세와 아론을 대적한 백성들을 전염병으로 치셨습니다. 49절입니다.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14,700명이었더라. 백성들은 고라 일당이 죽임을 당하는 사건을 보고도 돌이키지 않아서 결국 심판을 맛보아야 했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그나마 속죄를 했기 때문에 심판이 이 정도 선에서 멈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에 대해 하나님이 채찍질을 가하실 때 가능한 빨리 돌이켜야 합니다. 그래야 덜 맞습니다. 계속해서 고집을 부리고 죄의 길, 원망의 길에 서 있으면 하나님께 사랑의 매를 더 맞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령님께서 죄를 깨닫게 하셨을 때, 아니면 죄로 인해 하나님의 징계가 시작된다는 느낌이 들 때 가능한 빨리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매가 아닌 사랑의 손길을 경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질서 아래에 머물게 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잘 따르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성령님께 민감하게 반응하여 죄의 길, 원망의 길에 오래 머물지 않고 가능한 빨리 돌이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